이 성공회대는 그러면은 그 다 사제분들이 교수님이신가요?
아니요, 그거는 예, 그렇진 않고요.
그렇진 않고, 어,
예. 그거는 이제 신학 전공하는 그 파트는 그 신부들이 정, 교수인데요.
아, 교수고,
성공회대학교가 지금 굉장히 예, 종합대학이거든요.
종합대학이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공계도 있고 뭐, 뭐 사회계열 이런 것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은 다양한 성공, 그 교수님들 뭐 성공회 신자도 아니에요.
아, 아, 그렇죠. 그럼 다 할 수는 없겠네. 어.
예.
아, 일반 분,
일반적인 뭐 그 학교입니다, 그냥.
어.
예.
근데 이, 이게 아마 이제 들으신 분들도 굉장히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이게 성공회대가 약간 그 정치 성향이 강하단 말이에요.
뭐 그렇게 보이죠. 예. 좀 진보적인.
그, 그런 거는 어떤 역사적인 그런 게 있나요? 아니면은 자연스럽게 그렇게 된 건가요?
어, 역사적인 부분이 좀 있고요. 그, 그러니까 성공회가 그 원래부터 좀 사회 문제에 관심이 많았어요.
아, 어, 이슈에 이슈 이런 거.
성공회라고 하는 교단이 역사적으로 사회적인 문제가 많고 조금 그 소수자, 약자들, 뭐 이런 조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약간 진보적인 그런 쪽에 관심이 많은 교단인데, 특별히 우리나라에서 그 성공회 대학교가 시작되면서 좀, 음, 뭐 그때 이제 설립하시는 그런 분들이 그런 성향의 분들을 많이 교수님으로 모셔왔고, 예, 또 그 민주화 운동 당시에 해직되거나 또 정말 학문적 깊이는 있는데 어느 학교에 못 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다 모셔왔죠, 성공회 대학교가.
음, 아, 예, 예. 교단이었고, 네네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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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분들을 모셔서, 아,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좀 지금의 이미지가 된 것 같습니다.
아, 그것, 그것도 굉장한 일을 한 거네요.
예, 그래서 제가 학교 다닐 때는 제일 저희 중심이 됐던 분이 그 신영복 교수님.
어, 아, 이거 뭐, 뭐, 예.
예, 신영복 교수님이 당시에는 그분이 뭐, 어, 박사학위도 없으신 분인데 항상 학생들하고 뭐 이렇게 같이 지내시고, 그것만으로도 학교가 완전히 그 분위기가 이렇게 됐고, 뭐 그 뒤로 여러분들이
어마어마하신 분이. 음, 아, 어, 어, 아, 그럼, 어, 다니실 때 그러면 신영복 선생님이 같이, 아, 교단에, 어, 이게 뭐, 여담인데, 제가 그, 책방을 하잖아요.
네네네 네 네네
근데 이제 가끔 그런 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네.
가장 네가 감명 있게 읽은 책이 뭐냐?
어, 어,
그거 가끔 물어보세요. 그러면은 처음에는 이제 그 뭐 우물쭈물 했는데 나중에 이제 그걸 좀 자주 물어보시니까 제가 아예 한 권을 딱 정해놨어요.
어, 어, 어,
그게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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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그 사실 이제 굉장히 감명 있게도 받고 이십 대 후반에 아마 그 책을 읽고 제가 연대의 그 의미를 깨달은 게 아닌가 싶어갖고 제가 그래서 굉장히 그 성공회대에 대한 어떤 그 뭐라고 그럴까 그 약간 그 이 단어가 적절한, 적절한 생각이 안 나는데, 여튼 되게 부러, 부럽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지금 좀 전에 우리 신부님 말씀하신 그 약간 사회 약자와 사회적 이슈를 이렇게 보듬고 가는 그런 마인드가 굉장히 저는 좋다고 봤거든요.
맞아요. 음, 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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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맞습니다. 예.
왜냐하면은 저 학번 때도 사실은 그 나름 이제 뭐 데모랍시고 이렇게 뭐 좀 알짱거리던 마지막 세대이고 해서 그래서 아주 그런 생각이 납니다.
음, 음.
어, 그러시군요. 지금은 이제 그런 성향까지는 좀, 좀 옅어진 거죠? 지금 이제 아무래도 젊은 친구들이 학생들이고 하니까.
글쎄요. 지금은 저도 이제 뭐 잘 모르지만은, 아, 성공회 대학교는 분위기 자체가 저도 뭐 다른 대학에서도 공부를 해보긴 했는데, 정말 그, 어, 교수와 학생들 간에 정말 그 허물없고, 예.
아, 잘 모르시고. 네. 네. 네.
아, 교수님은 권위적이고 뭐 이런 문화가 거의 없습니다.
아, 분위기 자체가.
그래서 아, 항상 강의 끝나면 교수하고 학생하고 같이 밥 먹고 같이 운동도 하고 뭐 예, 예, 예.
어. 음, 같이 어우러지는 이런 느낌이네요.
그래서 저는 어렸을 대학 다닐 때는 아, 원래 대학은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어디 뭐 가보니까는 어, 굉장히 뭐 엄격하더라고요.
어, 어, 아, 그쵸.
네,
우리나라 학계가 사실은 좀 굉장히 보수적인데, 지금 말씀하신 거 들어보면 진짜 성공회대는 굉장히 그런 틀 자체를 좀 벗어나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어, 지금 어, 시간이 조금 이제 돼서 우리 코너 하나 하고 가야 됩니다.
네, 네,
예. 이게 뭐 짧은 시간이지만 코너가 두 개나 있어서 그 우리 신부님이 제일 좋아하는 어떤 노래 한 곡, 그 다음에 그 노래에 얽힌 이야기를 듣고 그 다음에 노래를 한 곡 듣고 가겠습니다.
<laughs> 네, 음, 네.
네네. 어떤 노래인지, 그 다음에 왜 이 노래를 선곡하셨는지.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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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노래를 선정하라 그래가지고 제가 사실은 그 가요 무대에 나오는 육십 년대 노래들 같은 걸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네. 아, 아, 아,
예, 예. 근데 이제 그런 것들도 좋은데, 음, 뭘 좋아하는 노래가 너무 많아가지고 뭘 선정할까 하다가, 아, 이게 좀 어려워 볼 수 있지만은, 그, 다니엘스 요이크라고 하는 노래입니다.
네. 네.
이게 뭐, 무슨 노래인가 하면, 저는 이게 그, 제가 좋아하는 그, 라디오에 그 여섯 시에 그 세상의 모든 음악이라는 티비 라디오가 있거든요.
네네. 어, 아침 여섯 시요?
예. 저녁 여섯 시에.
저녁 여섯 시? 어,
어, 그 방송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음,
어느 날 이제 저희가 파주다 보니까 이제 자유로를 타고 퇴근을 할 때가 있잖아요.
네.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저쪽에 황혼이 이렇게 쫙 집니다.
어, 네네.
서쪽으로. 서쪽에 지는 해를 바라보면서 오는데 라디오에서 이 노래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정말 막, 와, 너무 막 심장이 멎는 듯한.
오,
근데 이게 그 제가 찾아봤는데 그 북유럽의 어떤 그, 그 소수민족 노래예요.
어,
그러니까 약간 그 에스키모 같은 그런 분들이 부르는 노래인데, 에, 그, 예, 영어 아니죠.
아, 예, 예, 예. 오, 영어가 아니겠네요, 그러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릅니다.
영어 아니고. 아,
근데 이게 먼저 간 친구를 그리워하는 그런 노래라고 그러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어, 근데 그 노래를 라디오에서 들었는데, 제목이 그다음부터 생각이 모르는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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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을 수가 없으니까.
이 노래를 또 듣고 싶은데, 찾을 수가 없는 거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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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기억이 안 나고, 가사도 하나도 모르겠고. 그래가지고, 와, 이 노래 다시 듣고 싶다, 다시 듣고 싶다. 언제 들을 수 있나 하고서, 한 몇, 얼마 전에, 한, 한 두 달 전에, 그 시간에 라디오를 딱 켰는데, 그 진행자가, 아, 이 노래 오랜만에 듣네요 하면서 이거를 딱 틀어주는 거예요.
아, 다시, 아, 아, <laughs>
그래서 너무 막, 우와, 찾았다 하면서 이 노래를 들어서 제가 그냥 음, 했고요.
아, 아,
이 노래 참 좋아하는 게, 그 우리나라의 그 이제 세월호가 있었고, 뭐 얼마 전에도 또 이태원 사고도 있었고, 그런 그 사랑하는 사람이 정말 불시에 우리를 떠났을 때의
예, 음, 네.
그 아픔이라는 거, 이제 그런 것들이 우리 공동체가 그것을 깨끗이 씻어내지 못하고 항상 이런 게 지금 여러 사람들 가슴 속에 아직도 응어리져 있는데, 아, 이런 노래를 같이 좀 듣고 싶습니다.
아, 그렇죠. 어, 맞아요. 예.
좀 위로가 되지 않을까. 예.
음, 알겠습니다. 그 제목이 다니엘스 요이크.
그 요이크.
아, 그거는 뜻이 모르시죠?
그 요이크라는 게 그, 그런 어떤, 우리로 치면은 뭐, 뭐 모르겠습니다. 그냥 그 친구를 그리워하는 그런 노래라는, 예.
그리워하는, 아, 약간 뭐 핀란드 요쪽, 저쪽은, 아, 아리랑 비슷한, 알겠습니다.
약간 뭐, 맞아요, 맞아요. 약간 뭐, 아리랑 비슷한, 예.
아, 저도 자유로 가면서 한번 들어봐야 되겠네요.
아, 예.
알겠습니다. 노래 들어보겠습니다. 네, 아, 잘 들었습니다. 자유로, 자유로 가면서 한번 꼭 들어봐야 되겠네요. 황혼 질 때.
네. <laughs>
어, 아, 이 굉장히 느낌 좋습니다. 약간 인디안, 약간 그런 느낌 나는 것 같고, 친구를 어떤 추억, 회상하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아, 어, 좋은 노래 감사합니다.
네.
예. 어, 이야기를 좀 이어가겠습니다. 지금 우리 성공회 사제 이종민 신부님하고 인터뷰를 나누고 있습니다. 어, 뭐 연말 계획 있으신가요? 크리스마스 곧쯤 해서 뭐 계획하고 계신 거.
뭐, 특별한, 특별한 계획은, 예, 지금은,
아, 그래요? 아, 아니 저기 뭐 계신 곳에서 뭐 한다거나 뭐 이런.
뭐, 크리스마스에는 늘 교회를 <laughs> 가고요.
아,
가족과 함께 보내죠. 네.
어, 그, 뭐야, 일반 교회하고 성당에서 하는 거랑 똑같은 거죠?
네, 똑같습니다.
뭐, 크리스마스, 뭐, 그거는 뭐, 미사라고 하나요?
네, 네, 네.
예배라고 하나요?
어, 그러니까 그 미사라는 말을 예전에 썼었는데요.
음,
요즘에는 그 미사가 그 라틴어거든요.
아, 그래요?
우리말로 바꿔가지고 감사 성찬예 이렇게 부릅니다.
아, 아, 감사성찬,
근데 그, 그 천주교 로마 카톨릭에서는 아직도 미사라고 해서 이제 뭐 미사라고도 저희도 많이 쓰는데 어, 그 감사 성찬예라고 하고 있어요.
미사라고 하고, 네. 어,
예배 형식은 그 천주교 미사와 거의 거의 흡사합니다.
아, 그래요?
거의 흡사하고
그러면 그 미사포도 쓰나요?
미사포는 아니에요.
안 쓰고, 어, 형식은 이제 천주교 고 양식과 비슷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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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전 기본적으로 성공회가 갖고 있는 것은 형식은 그 구교, 아까 말한 캐톨릭적인 요소를 많지만 안에 내용이나 신학은 개신교적인 것을 많이 담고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캐톨릭, 예, 음, 개신교, 음, 어,
어, 흔히 말하는 중도, 중용 이런 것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고요.
중요. 구교하고 신교를 약간 융합하는 약간 그런 느낌인가요?
네네, 그 사이에 다리 역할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그 사이에 다리 역할.
네, 네.
어, 그, 뭐 이제 저는 종교 쪽을 잘 모르니까, 그 예를 들어서 이제 그 개신교 같은 경우는 또 개신교 내에도 여러 갈래가 많죠?
네네. 어, 많죠. 예, 예, 예. 수십, 수백 개가 있죠.
그런 거는 이제 다 각각의 어떤 그 교리 차이인가요? 아니면은 어떤 뭐 약간
개신교는 뭐 수백 가지 교파가 있는데요.
그렇죠. 네, 네.
교리라고도 할 수 있고, 이제 성서 해석의 차이. 근데 이제 작은 차이가 있을 때, 이 개신교는 그 각각의 교회, 하나의 교회가 이렇게 개별 교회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렇게, 어, 통합하거나 조율할 수 있는 그런 게 마땅치가 않아요.
아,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다 갈라지는 거죠.
아, 어, 어,
다 갈라지는데, 이제 카톨릭 같은 경우는 그 모든 판단은 결국은 교황님이 하니까 거기는 갈라지는 일이 없고 딱 교황을, 근데 이제 저희는 성공회는 교황은 아니지만은 각 지역의 그 신부들 위에 주교님이 있습니다.
교황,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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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황, 음. 아, 아, 음, 음, 음.
주교가 이거를 다 통제를 하는 중앙 집권인데 카톨릭처럼 강하지는 않고, 어, 그렇다고 해서 뭐, 뭐 이렇게 막 자유로운 것도 아니고, 저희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다 중용적인 거예요.
아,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성공회는 세계적으로 하나의 성공회를 이루고 있는 거죠.
어. 그럼 원래 그 성공의 시작은 그럼 영국이겠네요?
시작은 영국이죠.
영국이고.
시작은.
그럼 영국에는 그 성공회 신자들이 많나요?
영국은 많죠.
많, 많고, 어,
영국은 많고요. 영국은 이제 그 성공회 자체가 영국의 국교회니까.
아,
그러니까 한국은 아닙니다. 한국도 아니고 전 세계 어디도 아니지만 영국에서는 성공회가 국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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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사람들이 한국 성공회도 뭐 영국 국교회랑 뭐 관련이 있는 거냐, 그건 아니고요.
아, 그건 아니고,
그냥 영국에서는 국교고요.
어, 아, 국교.
그 영국 역사에서 뭐 그 얘기하면 길지만은 그 국교회의 가장 그 수장은 거기는 왕인 거예요.
아,
예, 그래서 얼마 전에 이제 엘리자베스 여왕이 죽고 이제 그 찰스 왕이 됐잖아요.
네네네네네.
이제 그러면은 그 영국 내에서는 형식적으로는 아직도 왕이 그 영국 국교회의 수장이에요.
네네네. 수장.
예, 예. 근데 거기는 이제 형식적인 거고 실제로는 거기에 이제 그 종교 지도자들이 다 역할을 하죠.
아, 음, 음. 아, 오늘 또 새로운 소식을 알았네요.
네네네네.
아, 영국.
영국에는, 근데 영국 안에도 뭐 장로교도 있고 카톨릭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렇겠죠? 음,
예.
그러네요.
예.
아, 알겠습니다.
<laughs>
올해 이제 지금 다 끝나가는데, 올해를 우리 신부님이 스스로 좀 저기 뭐 어땠는지 한번 이렇게 예 되새겨 보신다면.
네네네. 올해요? 어, 아, 올해는 좀 개인적으로는 뭐 행복했고요.
아,
<laughs> 좀 세계 이렇게 바깥을 봤을 때는 좀 기도해야 되는 제목들이 많이 있었죠.
아 그렇죠. 슬픈 일들이 좀 많았어요.
예, 예, 지금 뭐 팔레스타인 문제도 그렇고, 어, 우크라이나 전쟁도 끝나지도 않고, 어, 미얀마에도 아직 그 내전이 계속되고 있고, 이런 일들은 참 언제 해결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예, 그걸 위해서 같이 좀 노력하고 마음을 모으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음, 전쟁도 그렇고. 어, 그렇죠. 예. 어, 그렇죠. 음.
예.
그 뭐 예를 들어서 아까 뭐 미얀마는 이제 고아원 같은데 후원도 한다고 하셨는데 뭐 전쟁 같은 거 나면은 또 그런 거 관련해서 뭐 이렇게 무슨 행사나 뭐 이런 거를 또 따로 계획하시거나 그러십니까?
네네. 음, 많이 했죠. 사실은 초창기에는 저희 뭐 같이 모여서 기도회도 하고 후원도 많이 걷고 그런데 이제 장기화되니까, 어, 이제 좀 어떻게든지 간에 현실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고 있고요.
아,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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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길어지니까. 어, 음, 그러시네요. 그러면 혹시 이제 내년에 뭐 계획이나 목표가 있으시면?
내년에요. 음, <laughs> 어떤 내년 계획이랄까.
전쟁이 끝나야 된다. 뭐 이런.
아, 그런 건 너무 큰 그런 거고요.
<laughs>
예, 뭐 저는 그냥 개인적인 걸로는 뭐 책을 하나 지금 번역을 하고 있는데 내년에 꼭 그 책을 좀 완성했으면 하는 게 저의 이제 소망이고요.
아, 어, 번역서, 아, 혹시 어떤 책인지 여쭤봐도 돼요?
네네네. 예, 그냥 거의 그냥 신학, 신학책입니다.
신학책?
예, 예, 예.
그럼 원서가 영어로 된, 아,
영어로, 영어 책, 예, 예, 예. 네. 책을 그냥 책상 앞에 번역하려고 펼- 펼쳐놨는데 이 페이지가 안 넘어가네요.
네.
<laughs> 그래서 먼지가 쌓일 정도로.
아,
그래서
그게 일반, 일반 그 책의 그거랑 좀 다른 거 아닙니까?
네, 대중적인 책은 아니고요.
그렇죠.
예, 그냥 제가 공, 공부하는, 네네, 공부하는 그런 책입니다.
단어 자체도 좀 어렵거나, 어,
제 개인적인 소망이고요. 예, 예, 예.
번역하셔서, 뭐 출, 출간까지도 생각하시는 건가요?
예, 네, 네, 네.
어,
많이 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그 성공회에 관련된 책이거든요. 그래서 네.
아, 제목이 혹시,
아, 아직은 아직은 제목은 뭐, 예, 예, 예. 그 이제 영어 제목이 있지만은
어, 음, 알겠습니다. 어, 어, 그래도 뭐, 이십사 년에 번역서 출간, 뭐, 이런 또 아주 개인적인 큰 목표가 있으셔서 그러시네요.
네, 개인적인
어, 알겠습니다. 이, 지금, 우리 이제 지금 신부님이랑 말씀 나누고 있는데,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요 방송 자체가 이제 사실은 그 젊은 친구들, 요런 친구들이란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신부님이 볼 때, 요 우리 젊은 친구들한테 고 해주고 싶은 이야기.
네, 네, 네,
예, 사실 이게 핵심입니다.
음, 네, 네.
예.
아, 예, 아, 저도 이제 늘 젊다고만 생각했는데 <laughs> 어느덧 나이가 있어서 아, 뭐 이렇게 하면 이제 또 어, 나 때는 뭐 이런 얘기가 될까봐 그렇지만은 음, 아, 좀 요즘 젊은 친구들이 어떤 것을 결정을 하면 잘못된 선택을 할까봐 너무 불안해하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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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막 조심조심 너무 안전한 길을 가려고 하는.
아, 아, 음, 음,
예, 근데 좀 잘못된 선택을 하더라도 거기에서 또 길이 있습니다. 예, 살아보니까.
음, 음,
<laughs> 그래서 아우 너무 막 이거를 실패하면 안 된다. 이건 이거는 이렇게 지금 이때는 이걸 해야 된다. 이런 거에 너무 얽매이지 않고
아,
용기 있게 도전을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입니다.
아, 음,
항상 다음 길이 있다.
다음 길이 있다.
예, 그래서 저는 뭐 설교 같은 거 할 때, 어, 하느님은 내비게이션과 같다.
어, 네. 어,
내비게, 내비게이션은 항상 다른 길로 가도 그 길에서 다시 출발해서 알려줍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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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새로 갈 길을 너 왜 일로 왔어? 이렇게 혼내지 않고 길을 잘못 들어도 항상 그 길로부터 다시 길을 알려줘요.
다시 가, 어차피 목적지만 가면 되니까.
네, 그래서 아 이게 너무 잘못된 길일까봐 두려워하지 않고 어, 여러 가지 도전, 세계는 진짜 어, 다양한 음, 길이 있으니까 그런 도전을 해보고 싶네요.
어, 음, 아, 음,
그래서 저는 이런 거 성공회 대학교에서 공부하면서 이런 것들을 좀 더 넓게 배운 것 같고요. 예, 혹시 관심 있으시면, 예, 성공회 대학교에 대학원 과정 좋은 과정 많이 있거든요.
예. 음. 아, 어떤 과정이 있죠?
예, 그런 과정도 많이, 뭐 사회적 경제 대학원도 있고요. 예, 문화, 뭐 글로벌 뭐 문화 비평, 그 다음에 뭐 교육대학원도 있고요.
오, 어, 어, 음,
사회복지대학원도 있고, 또 뭐 신학대학원도 있고, 그래서 뭐 요즘에는 그 새로운 교회를 만들어가는 그 Fresh Expression이라고 하는데, 뭐 그런 과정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공부하고 또 일하면서도 공부할 수 있고, 그래서 뭐 이왕, 이왕 나온 김에 저 성공회 대학교 홍보도 이렇게 하고, 네,
어, 아, 네네네. 여기 뭐 사실은 나오시는 분은 홍보하는 저기 자리니까.
네,
근데 혹시 그, 저기 신학 학사를 하지 않고 석사를 신학을, 아, 그래요?
할 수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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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건 상관없네.
근데 이제 한 일 년 정도 공부를 더 해야 돼요. 네.
아, 그렇구나.
네.
아, 다양한 과정도 있고, 그러네요. 관심 있는 분들은 성공대학교로 한번 연락을 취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오늘 혹시 뭐, 아, 이거 빠뜨렸다 하는 혹시 못한 이야기
어, 특별한 건, 네.
딱히.
<laughs>
어, 그러면 오늘 이제 우리 두 번째 코너 하고 마저 인터뷰 나누고 마지막 노래 듣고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네.
두 번째 코너는 우리 이제 그 나오시는 분이 뭐 혹시 좀 뭐 가지고 계신 소장품, 뭐 혹은 애장품 이거를 이제 특정 누구 아니면은 그냥 뭐 그냥 아무 아무 저기나 이렇게 지정하셔가지고 그냥 뭐 선물, 뭐 증정, 뭐 요렇게 하시는 거니까 오늘 뭐, 뭐 준비하신 게 뭐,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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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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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가 지금 공-, 이거 꺼내도 될까요, 지금? 저기, 저기 있는데? 안 꺼내도?
아, 예, 말씀 좀 하시죠. 예.
네, 제가, 아, 예, 뭐 애장품 뭘 가져올까 하다가 제 책상 옆에 뭐 하나 갖고 왔는데, 어, 어, 얼마 전에 어떤 분이 저희 교회에 주교님이 계신데, 주교님이 그 미얀마에 갔다 오셨어요.
아, 예. 네.
제가 오늘 미얀마 얘기 많이 했는데, 사실은 지금 미얀마가 굉장히 어려운 가운데 있거든요.
아, 아, 아. 네네네.
근데 제가, 어, 꼭 이 내전이 끝나면 미얀마가 꼭 가보고 싶습니다.
네.
그래서 그 주교님이 저한테 조그만 미얀마 지갑을 선물했는데, 그거를 갖고 왔습니다.
아, 아, 미얀마에서 만든 지갑이라는 거죠?
미얀마, 이게 미얀마 지갑. 네, 미얀마.
어, 우리가 쓰는 지갑인데, 어, 가, 가죽 비슷한 그, 아니고,
네네네. 여기, 아니, 아니요. 아주 그냥 동전 지갑 같이 간편한 건데, 뭐, 값은 많이 안 나갈 수 있지만은, 미얀마를 생각하면서, 예, 항상 미얀마에 가리라.
동전 지갑 같은 거. 아, 네네. 어, 아,
예, 미얀마가 트레킹 코스가 그렇게 좋대요.
아, 그래요?
예.
근데 지금 아직 그, 안에 상황이 다 정리가 안 된 거 아닌가요?
안 됐죠.
어,
지금도 갈 수는 있지만은 지금은 위험하니까. 예, 예.
위험하니까. 내전이 진행 중인 거죠?
그렇죠. 예.
음,
그래서 그 지갑을 갖고 왔습니다.
그거는 어느 분에게?
어, 밖에 있는 피디님 드릴까요? <laughs> 네, 네, 네.
<laughs> 뭐, 그러셔도 됩니다. 아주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오늘 우리 신부님 준비해 오신 미얀마의 지갑은 오늘 우리 마포 에프엠 라디오의 우리 피디님께 선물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저거 하나 여쭤보고 싶습니다. 그, 아까 우리 이제 그 미사, 그 다음에 이제 또 성공에서는 이제 순 우리말로 쓰신다고는 하셨는데, 그거를 진행할 때 통상 이제 그 천주교 같은 경우는 이제 신부님이 계시고 옆에 이렇게 여-, 그, 그 도와주는 분들이 많단 말이죠.
네. 네. 도와주죠. 예, 예, 예. 예, 예.
그런 형식도 거의 다 똑같습니까?
예, 예, 예. 거의 똑같습니다.
아, 그럼 이제 그런 복사 역할을 하는 그런 어린 친구들부터 학생들까지 다.
네. 네, 네, 이 친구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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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 보통 그러면은 그것도 이제 거의 한 시간 좀 요 정도, 그 정도 하고, 그러면 이제 결혼식도 신도들은 교회에서.
한 시간 정도. 예. 오, 그렇죠. 교회에서 하죠. 예, 예, 예. 다 예식이 다 있고요.
아, 그렇게 돌아, 돌아가셨을 때도 그렇게 장례로도 하고, 어, 그러네요.
예. 어, 예, 장례 예식 있고, 예, 예, 다 있겠죠. 뭐, 성공회 얘기만 해도 뭐, 열 번은 더 할 수 있는데.
아,
<laughs>
아, 아니, 뭐, 그, 그 이야기 할, 하려고 오늘 모신 거니까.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아까 이제 지, 지역에 이제 그, 그 교회가 있고, 지금 이제 그 행정직으로 가셨다고 했는데, 여기가 그러면 이제 일종의 광화문의 일종의 그 본부, 성공회 본부.
네. 그러면 거기는 시청 앞에, 광화문 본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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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여기는 그러면은 이제 그 다 신부님들,
신부님들도 있고요. 그냥 교우분 중에 이제 직원도 있고, 네, 같이 스텝, 뭐, 저희 같이 일하는 직원도 있고요.
직원분들, 어, 어, 여기, 여기가 위치가 어디죠?
그 덕수궁 바로 옆에 있습니다. 시청 앞에.
아, 영국 대사관 옆, 아, 그러네요.
예, 예, 예. 영국 대사관 바로 옆이죠. 뭐, 영국 대사관 바로 옆입니다. 예.
아, 그 의미가 있네요, 영국.
옛날에 영국 선교사들이 영국 대사관 옆에다가 교회를 만든 거죠.
아,
예, 예. 그 땅을 사서, 덕수궁 옆에 땅을 사서, 한쪽은 영국 대사관, 한쪽은 교회, 이렇게.
음, 본부 자체가 굉장히 역사적인 건물이네요.
그럼요.
그렇죠?
예. 지금,
영국 대사관도 제가 듣기로는 거의 백, 백이십 년 가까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
그 성공회 대성당 나중에 시청 오시면은 꼭 한번 들르시면, 그 우리나라 교회 건물을 연구할 때에 가장 손꼽히는, 뭐 몇 손가락 안에 드는 꼭 가봐야 되는 교회 건축물입니다.
네. 네. 아,
우리나라의 거의 유일한 로마네스크 양식 교회에서, 그 명동성당은 고딕 양식, 우리나라는 요 성공회는 로마네스크 양식이라고 해서 이제 거의 백 년 된 성당인데
아, 아, 오.
많은 건축 공부하는 분들이 와서 보러 옵니다.
근데 이렇게 오래돼도 건물은 괜찮은가요?
네, 지금은 문화재로 지정이 돼서 뭐 시에서도 좀 뭐,
근데 안에를 지금 사용하시는 거잖아요.
그럼요.
오.
잘 유지가 되죠.
음. 야, 이 역사적인 건물에, 어, 그런 굉장히 좀 의미 있는 일인데다가 또 되게 건물도 역사적인, 예, 그런 게 있습니다.
네, 네. 영화 촬영도 많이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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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래요? 어, 아무나 들어갈 수 있습니까?
이제 평일 같은 데 가면은 안내해 주는 분이 있습니다. 문 앞에.
아,
그 안내해 주는 분 따라서 들어갈 수 있어요.
아, 한번 가봐야겠네.
아유, 꼭 오세요.
어,
오셔서 저랑 차 한잔 하시고.
신부님, 이야, 말- 성함 말씀하면은 잘해주나요?
<laughs> 그래. 일단 저한테 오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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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에서 근무를 하시는 거죠?
그 옆에 있으니까. 예, 그, 그 옆에 사무실에서.
이제 옆에 사무실에서, 아, 그러시구나. 아, 그러면 저기 파주에서 왔다 갔다 하시기에는 이게 만만치 않으시네요. 대중교통으로 다니시나요?
대중교통으로 다닙니다.
어, 매일 출퇴근.
네.
주말은,
주말은 이제 출퇴근을 안 하고, 이제 다른 일, 근데 주말에도 일들이 많아요. 네, 다른 이제 교회 같은 데서 행사 많이 하니까, 그런데 좀 제가 다녀야 되거든요.
아, 아, 음, 어차피 이제 좀 행정 일이지만 사실은 원래 지역구에도 계셨고 하셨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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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아까 말씀하신 그 이주 노동자들은 아직도 계속 이렇게 교회 활동하고 가끔 만나기도 하시나요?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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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마, 만나죠. 예. 그래서 저는, 저는 이십 년간 그 이주 노동자 지원 활동을 했어요.
음, 아, 이십 년간인가?
이십 년. 예.
어, 엄청 친하시겠네요, 그러면.
그래서, 어, 엄청 친하고 에피소드도 많고, 그, 실제로 한 삼 년간은 필리핀에 가 있었고요.
어, 아, 저, 그, 필리핀에요?
예, 예. 그, 한국에서 있다가 돌아간 친구들, 그 친구들을 지원해주기 위해서, 정착 지원해주기 위해서 한 삼 년간 가 있었습니다.
아, 아, 아. 어, 그러면 그중 예전에 이제 와갖고 이제 그 있었던 친구들은 이제 거의 다 자리 잡고 이렇게, 아, 본국으로.
이제 돌아가, 많이 돌아갔죠. 예. 또, 뭐, 예.
한국에서 이제 터를 잡거나 뭐 그런, 있고, 어,
그런 사람도 있죠. 예, 예. 그런 사람도 있는데, 어려워요. 우리나라의 그 노동자, 이주 노동자들이 한국에서 정착하는 것은 하늘의 별 따기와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뭐 비자 문제 이런 거?
비자 문제.
비자.
예.
자, 안,
우리나라의 그런 영, 흔히 말해서 영주, 정주, 우리는 그런 거를 노동자들한테 허용하지를 않아요.
예, 예, 예.
제도적으로.
아, 법 자체가?
법 자체가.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이제 뭐, 정착하는 사람들은 한국 사람하고 결혼하거나 혹은 이제 돌아가서 사업 비자로 다시 와서 사업을 한다거나 주로 그런 거지, 한국에서 노동하다가 정착하는 일은 불가능합니다.
아, 아, 너 일을 하다 거의 불가능. 어, 그런 거는 또, 아, 그런 거는 또 처음 듣네요. 어. 그래서 다 본국으로 돌아가거나 이렇게 하시고.
돌아가야 되죠. 예.
그러면 그분들 사이에 태어난 애들이 이제 한국에 이제 막 크거나 이럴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런 애들 많이 있죠. 예.
음, 그 친구들은 당하는 불이익 이런 건 없습니다.
어, 많죠.
아, 그래요?
그거야말로 정말 그 아이들 지금 기본적으로 그 한국 사회가 갖고 있는 그런 이주민에 대한 차별이라던가 이런 거는, 배타성 이런 거는 우리는 잘 모르지만은 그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많이 느끼죠.
배타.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일단 피부색이 다르잖아요.
음, 아, 이 다르, 다르다는 거에 대해서.
다르다는 거. 예.
음,
얼마 전에 어떤 신부님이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어, 스리랑카 사람하고 그 캄보디아 사람들하고 여행을 갔는데, 예, 여행 간 거예요.
네. 스리랑카, 캄보디아. 예.
캄보디아. 그런데 이제 자, 스리랑카 사람은 이쪽으로 오시고요, 캄보디아 사람은 이쪽으로 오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예.
그러더니 이제 그 스리랑카 분의 자녀가 저는 한국인인데 어디로 가요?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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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네. 그 걔가 한국인인 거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걔는 한국에서 태어나서.
그렇지. 음.
근데 이제 그런 것들 더 해서 차별이 뭐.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요런, 요런 이야기 좀 더 해보면 좋은데, 또 시간이 이제 다 됐고, 그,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네. 예, 예.
아, 그, 뭐, 저희 마포 에프엠에서도 혹시 뭐, 이렇게 도와드릴 일이 있거나, 이러면은 또 자주 좀 인사드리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 인사 한번 해주십시오.
네. 메리 크리스마스. 연말연시 행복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